그러니까 존재는 빈 개념이 아니라라는 얘기를 했고, 그 다음 밑에 하이데거는 타인과의 관계를 현 존재의 존재론적 구조로 설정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 현 존재란 혼자 있는 존재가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성 속에서 있는 존재다. 그래서 그거를 존재론적으로 이제 구조로, 존재론적 구조로 이제 설정을 했어요. 이 얘기가 뭐냐면 현 존재란, 자, 현존재가 있어요. 현존재란 이것을 구조적으로 존재론이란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현존재는 세계 내 존재로 있다라는 거야. 그쵸? 세계라는 거 말은 뭐냐면 이 현존재가 무중력 상태에 있는 게 아니라 시간과 공간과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 속 안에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예? 이것이 하이데거의 뭐예요? 존재론적 구조죠. 예? 그래서 존재와 시간은 일상적 삶의 비개인성이 있는 분석하거나 응? 인격성이 없는 거. 그 다음에 홀로 있게 된 현존재를 분석하는 데 정성을 쏟고 있다. 이게 아까 존재와 존재의 시, 그러니까 명사로서의 존재와 흐름의 종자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밑으로 쭉 내려오면 하이데거에게 있어서 타자는 서로 함께 있음의 본질적인 상황 속에서 나타나요. 이게 세계 내 존재라는 함께 있음이에요. 그런데 이 함께라라는 전치사는 관계를 묘사하는 거죠. 두 사람의 관계. 그런데 하이데거의 경우에는 진리를 가운데 두고 존재라라는 걸 가운데 두고 사람과 사람의 뭐야? 주체와 주체로서의 존재와 존재의 만남으로 본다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는 어떻게 해요? 하지만 이것을 어떻게 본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한 관계로 보고자 한다. 하이데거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한 관계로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